안녕하십니까, 엑셀 도사입니다. 어, 이번 주에 제가 에, 어디 좀 다녀오는 바람에, 아, 그래서, 음, 아직 못 올리고 있던, 어, 그런 부분들을 같이 올려드리고, 오늘도 또 예상수, 어, 전문, 어, 그 이제 분석가들의 예상수를 같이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지난주, 어, 팔백육 회 결과 분석입니다. 결과 분석이고, 그래서 지난주는, 음, 삼 호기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삼 호기 사용되었고, 볼셋이 오 번이 나왔습니다. 오 번 볼셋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래서 지난주에, 음, 당첨 번호는 십사 번, 이십 번, 이십삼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보너스볼 이십칠 번, 그리고 십 번대에서 한 개, 한 개가 나왔고, 이십 번대에서 두 개하고 보너스볼하고, 그리고 이 점 오 개, 그 다음에 삼십 번대에서 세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에 번호가, 음, 보니까 좀 평범한 그런 번호의 배, 배, 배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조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아마도 그래서 이게 생각지 못한, 에, 그런, 음, 번호 조합이 아니겠는가. 이십 번대에서 이 점 오 개 나오고 삼십 번대에 세 개 나왔으니까, 음, 그래서 그런 것이 조금 이제 좀 특이해 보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볼 때에 볼셋 일 번, 그래서 이 당첨 번호에 볼 때에 볼셋 일 번에서 한 개가 맞고, 볼셋 이 번, 어, 예, 그 볼셋 이 번 예상수에서 한 개 맞고, 삼 번 두 개 맞고, 사 번 세 개가 맞고, 오 번 세 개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여기까지가, 여기까지 열다섯 수거든요. 열다섯, 열다섯 수, 열여섯 수네요. 열여섯 수. 열여섯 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 대체로 보니까 오 번 볼셋이니까 오 번 볼셋에서 세 개가 맞으니까, 어, 그런 대로, 어, 그 번호 호기와 그리고 볼셋을, 어, 따라가는 그런 데이터이다, 이렇게 보-, 보여집니다. 위에서 보면은 지난 삼 회차에서는 두 개가 맞고, 일 호기에서는 한 개, 이 호기에서는 두 개, 그리고 삼 호기에서는 두 개, 역시 두 개가 맞고, 이 회 이상에서 한 개가 맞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제일 아래 삼 회 이상은 하나도 안 맞는 것 같다, 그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예, 이 회 이상, 삼 회 이상, 이것은 여기는 그동안도 쭉 보니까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 그래서 이것은, 음, 좀 앞으로는 조금 이제 없애버려야 되겠다는 그 생각을 많이 가집니다. 여기서는 거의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는 그래서 이 자체를 여러분들께서 제외수로 삼으신다든지, 음, 그런 건 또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회 이상, 삼 회 이상 한 데서는 잘 안 나오더라. 아, 그런 걸 참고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어, 이제, 이제, 팔백칠 회, 팔백칠 회 이제를 위한, 어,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삼 회차에서는, 어, 이렇게 일, 삼, 십, 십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열네 개, 열다섯 개 번호, 그리고 열여섯 개 번호, 열다섯 개 내지 열여섯 개 번호, 그리고 제일 아래 삼 호기는 열네 개 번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렇게, 음, 이 데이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아래쪽에 보면은, 음, 삼 호기인데 이번에도 볼셋을 모르니까 삼 호기에 대한 볼셋, 에, 거기에 대한 이 예상번호 여기에 표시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렇게 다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유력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력수. 유력수는, 어, 이번 주에 십이, 육, 십, 이십일, 이십사, 삼십사, 삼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오, 십일. 그리고 뒤에 거는 쭉 보시면 되겠고요. 제일 마지막에 이십오 위에 동률이 여러 개 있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난 삼 회차, 그리고 일 호기, 그리고, 어, 여기 삼 호기, 거기에 따른 유력수에 대한 어떤 매칭을 여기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 호기는, 음, 삼 호기, 이, 삼 호기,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삼 호기에 대한 볼셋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음, 유력수와의 매칭을 여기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이번 주에, 어, 분석가들의 예상수, 어, 분석가들의 예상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어, 로, 어, 엑셀도사, 로또 수동님, 레인보우님, 이 세 분이, 어, 번호를 이렇게 내어주셨습니다. 자, 지난주 것을 먼저 보겠습니다. 지난주 것은 앞에도 설명을 드렸, 드렸는데요. 동, 첫 번째 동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엑셀도사가 두 개 맞고, 어, 레인보우님 삼 점 오 개, 그리고 상하이 김이 이 점 오 개, 네, 상하이 김, 김, 상하이 김님이 이 점 오 개가 맞았습니다. 그리고 이 세 분의 이, 어, 이 숫자들 중에는 삼, 오, 구, 삼십일, 삼십삼, 삼십구, 사십, 사십사, 여덟 수가 나오지 않았는데 그 중에 삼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해서 나왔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당첨번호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죠? 당첨번호, 보너스볼 당첨된 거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삼십일 번이 여기 나오지, 이 세 분의 수에서 나오지 않은 삼십일 번이 당첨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어, 참, 그, 여러 가지로 보면은 별의별 사람이 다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제가 여기에 예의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악평을 하는 분들은 절대로 동영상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적 결과에 막론하고 이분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랬는데, 뭐, 뭐, 그러니까 뭐 어떤 분들은 이제 엄지를 갖다가 거꾸로 이렇게 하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분들 도대체 뭐 하는 분들인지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안 드는지, 어, 이분들이 이렇게 또 이 숫자를 내어주시면은 거기에 대해서 맞고 안 맞고는 나중에, 나중에 보면 나올 건데, 미리, 어, 뭐, 뭐 미리 엄지를 갖다 거꾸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그분들, 음, 참 보면은 참 세상을 참 이상하게 살아가는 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음에 들든지 안, 안 들든지 그냥 가면 되는 거고, 어느 조합이 자기와 자기 생각과 좀 다르면 지나가면 되는 것이지, 그걸 꼭 음, 엄지를 거꾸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표시를 내야 된, 된단 말입니까? 참 뭘 하는 분들인지, 무슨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분들인지 참, 어, 그렇습니다. 자, 그런 분들에 대한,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은 또 깝깝하죠. 자, 이제, 어, 이 세 분이 내어주신 이 번호를, 어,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음, 제가 이, 삼, 오, 육, 칠, 십, 십이, 십오, 십팔, 십구, 이십이, 이십육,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사, 삼십육, 삼십팔, 사십, 사십오를 이렇게 예, 스무 수를 내었고요. 로또 수동님이 일, 삼, 사, 오, 십, 십일, 십삼, 십사, 십팔, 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오, 이십육, 이십구, 삼십, 삼십삼, 삼십사, 삼십칠, 삼십팔 이렇게 스무 수를 내주셨습니다. 그 다음으로 레인보우님이 삼, 육, 구, 십, 십이, 십삼, 십사, 십육, 십칠, 십구, 이십오, 이십육, 이십구, 삼십, 삼십이, 삼십사, 삼십구, 사십이, 사십삼, 사십오 이렇게 스무 수를 내어주셨습니다. 이 세 분의 예상수에 나오지 않은 수는 팔, 십이, 이십칠, 삼십일, 삼십오, 사십일, 사십사 이렇게 일곱 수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참고를 하시길 바라고요. 어, 이번 주도 어, 어, 좋은 결과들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주에 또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